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이야기 강윤식입니다. 아, 오늘은 토지를 보러 어, 좀 외곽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여, 이런저런 요건을 갖다가 한번 따져보고 투자해도 괜찮을 토지인지에 대해서 한번 평가를 해보기로 해보겠습니다. 어, 위치는요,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있는 토지입니다. 농지로 되어 있고 칠백삼 제곱미터, 어, 백십이 평인데 천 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주말농장으로 취득해도 아무 관계가 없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토지는 오억 이천삼백에 감정되어 있으나 일회 유찰되었고 삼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이면서 쭉 내려가면은 여기가 사십 퍼센트의 건폐율을 갖고 있는 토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토지거래 허가라는 부분이 여기에 명시가 되어 있죠. 예, 토지거래 허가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순수 토지인 상태에서 어, 일반 외지인들이 살 수 있느냐가 아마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투자 목적으로 취득하기 때문에 이걸 뭐 농사를 짓겠다 그러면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외지인들에게 좀 좋은 금액으로 매도할 수 있을까, 아마 이게 아마, 아마 저희 사이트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주 요건 아니겠는가 어, 싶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어, 토지인 상태로 외지인들한테 파는 데에는 문제가 없고요. 법인이나 외국인 경우에는 취득이 어렵습니다. 거기고, 거기다가 건물을 지었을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역시 외지인들은 받을 수 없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토지가, 어, 맹지인지에 대한 부분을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토지는 맹지냐 아니냐에 따라서 상당히 가격에, 어, 차이가 많이 있죠. 그래서 토지 이용 계획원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예, 토지 이용 계획원 중에서, 어, 제가 지도를 한번 펼쳐보았습니다. 지금 지도가, 어, 본 토지가 빨간 색깔로 칠해진 이쪽이, 어, 토지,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토지고요. 그 외곽으로 들어, 지금 들어가 있는 이 사사구 다시 이 번지 도로라고 써 있는 요 토지가 외곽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사구 다시 이 번지가 개인 사유지일 경우에 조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로 생각하고, 생각해야겠는데, 도로로 지목이 변경된 케이스에서는 어, 공공의 목적으로 내놓았다라고 이, 이 토지를 개인 사유지이지만 공공의 목적으로, 어, 토지를 도로로 사용할 수 있게끔 내놓았다라고 인정이 된다면은 이것은, 어, 이 사백사십구 답이, 어, 토, 어, 건축물 허가를 받기 위해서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지 않고도, 어, 건축행위가 가능하고, 만약에 이 사유지라고 밝혀지는 사백사십구 다시 이 번지, 어, 지목상 도로가 개인 소유지일 경우에 소유이고, 어, 공공의 목적이 아닌 개인 사유지라고 한, 한다면은, 그래서, 어, 이 사사구 다시 이 번지의 토지 소유주에게 토지 사용 승낙서를, 어, 필해야만, 어, 이 토지가 건축행위가 가능하다면은 이 토지는, 어, 상당히 쓸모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봤을 때에는 굉장히 좋은 토지로 보였는데, 어, 실질적으로는 요런 핸디캡이 있어서 제가 군청에 가서 알아본 바로는 사사구 다시 이 번지는, 어, 개인 사유지로서, 어, 토지 사용 승낙서, 승낙을 받아야만 사사구 번지가 건축행위가 가능하다는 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 토지는 맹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가치가 현저히 떨어지는, 투자의 가치가 없는 그런 토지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제가 진행되고 있는 물건을 좀 자세히 볼까 싶어서 언덕 쪽으로 좀 올라와 봤습니다. 아, 언덕 쪽으로 보면은 허브랜드라는 저쪽에, 어, 건축물이 있는데 저기는 영업하다가 지금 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업을 지금 현재는 하고 있지 않고 앞에 차단을 시켜서 올라갈 수 없게끔 만들어 놨고요. 저쪽 멀리 보이는 저 집은 식당인데 쌈밥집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쌈밥집으로 식당을 하고 있고, 그 옆에 주유소가 지금, 어, 이어져 있죠. 주유소가 상당히 넓은 땅을 이용하고 있네요. 그리고 바로 지금 경매가 나온 곳은 여기 그 동상 같은 거 서 있는 저 대문을 만들다가 마는 것 같은데, 저 바로 옆에 있는 지금 소나무들이, 어, 몇 그루씩 이렇게 심어져 있죠. 저 땅이 아마 저 땅이 경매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게 너무 길쭉하게 들어가 있, 있어서, 어, 전체 토지 중에서는 상당히, 어, 많은 부분이 접도구역이라 그래서, 어, 접근하고 해서 들어가기가 좀 어렵고 우측으로 들어오지 않았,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허브랜드 저 위쪽에부터 도로 국도변이 내려와 있고, 그 국도변이 쭉 내려가는 그 길목에 요렇게 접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현재는 저렇게 나무가 몇 그루 심어져 있는데, 이 토지가 이제 접도구역으로 잡히게 되면은 건축행위가 오 미터 뒤로 물러서야 된다는 그 점이 좀 굉장히, 어, 문제가 되는데, 이 뒤쪽으로 저쪽에 보면은 지금, 어, 담장이 세워져 있는 저기는 지금 사실 다른 사람의 땅이기 때문에 저 땅까지 합필해 갖고서는 건축행위를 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좋은 노른자의 땅이 될 것 같습니다.